저 밑에 집이 보이네요. 산이 폭 싸고 있는데 그 바로 밑에 자연인 집이네. 자연인 살고 계실란가? 장작도 많이 만들어 놨네. 계세요? 계십니까? 예, 아무도 안 계시네요. 뭔 소리고? 이 어디서 소리 나가 나노? 이거는 샘물인데, 야, 여기서 이제 물 받아가 쓰시는구나. 이 바위 밑에서 물이 흘러내리네요. 희한한 소리가 나노. 여기도 샘물 많이 흐르네. 이 가스통도 갖다 놔놓고. 여기도 저 전기가 없습니다. 전기 없이 이렇게 자연을 즐기면서 사시는 것 같은데 떠나신 것 같기도 하고. 집도 이쁘게 잘 만들어 놨네, 통나무로. 집이 한 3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이 옆에 여는 창고, 창고는, 창고 겸 뭐 부엌같이 그렇게 이제 쓰시는 것 같네요. 안에 이 가재 그 살림 도구가 그 조금 보이는 것입니다. 와, 이 고들은 크게 안 보이소. 내 키마하다. 옆에 저도 저 방인가. 그 보온자재로 덮고 비닐로 덮고 나무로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집을 만들어 놨네. 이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이 계곡 건너는 거 나무다리까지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 놨구나. 야, 이거 참 잘 만들었다. 이거 무너지는 거 아이가? 어우, 뭔가 뭐 푸닥푸닥 소리가 나는데. 솜씨가 그 있으신 것 같습니다. 이걸 이렇게 잘 만들어 놨네. 이거 딱 보니까 짐승 발자국이네. 멧돼지는 아닌 것 같고 고라니? 사람이 안 사니까 이런 야생 그 짐승들이 많이 돌아다닙니다. 이 앞에 연못도 만들어 놨네요. 대단하시다. 이 강추위에 그래도 물은 흘러내리네요. 물을 흘러내리는데 저거 한번 봐보이소. 물이 얼면서 그대로 위로 올라와 가지고 희한한 조각품처럼 그렇게 지금 돼가 있네. 멋지게. 완전 무슨 그 조각품 같다. 물이 자동으로 이마에 수량이 쏟아진다. 이 앞에 여는 보니까 최근에 변소도 전부 저 나무로 그렇게 다 만들어 놨네요.
이분은 앞만 봐도 손재주가 남다릅니다. 잘 만들으십니다. 저 밑에는 순돌이 집인데, 순돌이 집은 5채가 있는데 순돌이도 다 떠났구나. 예, 빈통입니다. 빈통. 순돌이는 다 떠나고 없어요. 추위가 이렇게 대단한데 이런 데서 산다 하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. 아마 사시다가 환경이 너무 춥거나 그렇게 해가 떠난 걸로 보이네요. 앞만 봐도 저 위에 저 통나무하고 합판하고 보온 덮개로 만드는 저 집이 참 걸작입니다. 바깥에는 가마솥에 큰 거 하나 걸어놨네요. 아니 근데 저 바위 속에서 뭔 소리가 저마에 나노? 뭔 소린지 참 희한하네. 뭐 통나무하고 이거 저 장작 떼려고 많이 준비를 하셨네요. 맞네. 이 안에 그 주방 끝이 이제 그렇게 사용을 하시네. 안에 뭐 이런 게 이것저것 많이 보이네요. 그 조리 도구 필요한 거. 이 모기장 만들어 놨는 거 보니까 여름에는, 아, 여름에도 이거 추울 낀데 이 모기장 쳐가 그렇게 이제 주무시는가. 이 전등 이거는 이제 그 태양광 그걸로 해가지고 잠시 잠깐 전기를 땡기 쓰는 것 같은데, 여기도 저 강아지 순돌이 집 키워놨는 것 같네요. 장작 뗄 거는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. 이거 보니까. 아마 다닌 그 자연인 중에 아마 역대급으로 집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만들었어요.
계시면은 자연인 한번 어떻게 사시는지 이런 거 저런 거 한번 물어보려고 그랬더니만은 안 계시니까 할 수 없네. 이것도 드럼통 가지고 자작으로 이 난로를 만들었구나. 폐 드럼통 가지고 이 난로를 만들었네. 손재주 좋다. 나중에 그 자연인 생활에 관심 있는 분들은 요렇게 만들어 놓은 집을 한번 봐보이소. 굳이 삐까번쩍하게 안 만들어도 요렇게 지금 자연인 만들어 놨는 거 면치로 보온덮개, 나무 합판, 비누로 이렇게 해가지고도 집이 되잖아요. 아, 미끄러워라. 겨울에 이런 데서 살면서 야생의 그 추위도 맛보면서 장작 불 때 가면 그런 생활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예, 계시면 만나볼라 했지만 그냥 떠나야 되겠습니다. 영 떠나신 건지 또 봄에 오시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저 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